자, 검사 이 단계, 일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제 한번 한번 커버를
자, 자, 클린 장갑 끼세요. 장갑 벗고,
한번 장갑
벗고 안에다 넣고. 아들이 잡혀야 해서 하나 가리킵니다. 자, 야, 장갑을 끼세요.
한번 장갑 껴입니다. 장갑 대본.
네. 또 하나 끼세요.
아빠는 안 아프게 알았지?
알았어, 안 아프게. 지난번에 아팠냐, 안 아팠냐? 지난번에 안 아팠지? 네. 오늘도 안 아프게 한다.
네.
알간? 어, 살살살살.
그럼 이 탄 만나보겠습니다.
네, 장갑을 꼈습니다. 그리고 자, 읽어봐라.
검체 채취 방법.
일.
필수부터 두 개를 개봉하여 내부로 꺼낸 후 미리 물체 안에 노즐 캡을 꺼냅니다.
어, 이렇게 키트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안에서 COVID 테스트, 코, 코로나십구 테스트가 있고요. 면봉이 있고요.
테스트
면봉이 있고요. 그리고 요 안에 야, 액이 들어있어요. 요 안에 액, 액, 시료
면봉 백 치료 준비물은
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마개, 마개가 있습니다.
자 준비물은 마켓입니다. 마켓 마켓 합니다.
마개 여기다 놓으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이거를 뜯습니다. 뜯으세요.
준비물 이거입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는 곳, 뜯는 곳이 어딘지요? COVID. 아빠가 뜯어줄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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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여기네. 여기를 당겨요. 그래서 안에서, 네, 이것이 보여줘요.
보시면은
여기에 검사용 디바이스 해봐. 검사용 디바이스입니다. 요걸 놓고요. 자, 그거는 그냥 버리는 거예요. 여기다 놓고, 그지? 요거는 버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자, 면봉. 면봉을 뜯으세요.
이렇게 면봉 들어있고
여기, 자, 여기 보면은 오픈. 이렇게 보면은 갈라져 있어요. 아빠가 해줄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뜯으세요.
네, 이렇게 면봉을 꺼내세요.
몇 번을?
꺼내세요. 꺼냈고요. 자, 이거 봐. 코 속에 넣고 열 번을 문질러 줍니다.
자, 몇
콧구멍에 일 점 오 센티미터, 콧구멍에 요만큼, 요만큼까지 넣고 열 번 문질러 줄 거예요. 자, 안 아프게 열 번.
이제 안 아프게 할 겁니다.
네.
살살 겁니다.
살살 들으세요.
Let's go!
오케이. Let's go. 더 들으세요. 안 아프게. 이, 이렇게 들지 말고요. 힘 빼세요. 조금 더 아직 안 들어갔어요.
안 아프게.
안 아프게. 아빠가 안 아프게. 이쪽도 아팠어, 안 아팠어?
다음. 안 아프게 할 겁니다.
네.
살살! Let's go!
살살, let's go. 살살 힘 주지 말아요. 힘, 힘 주지 말아요. <laughs> 자, 이거를 안 아프게 했습니다.
<laughs> 자, 안 아프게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따세요, 여기.
네. 갑니다.
음, 네. 자, 아빠가 비켜라. 자, 아이고, 딱딱하다. 어, 됐어요. 자,
한 번 더.
더, 조금 더 깊숙이 한 번 더 해야겠습니다.
예.
이렇게 들어요.
한 번 더 하고 나면 여기다 처음입니다.
어, 알았습니다.
안 아프게.
안 아프게. 움직이지 마요. 가만히 있어요. 너 이놈아, 도망가지 말거라. 자, 자, 넣어서 잡고 열 번을 저어요.
<laughs> 제 코로나가 사라지. 네, 저 저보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물이 이상이네.
됐고요. 자, 어, 여기서 봐. 아빠가 잘 꺼내서. 아팠어, 안 아팠어요? 조금 아팠어? 간지러웠다 그래.
가죠.
가, 아프진 않아도 간지러웠다.
가죠.
자, 여기서 물을, 액을 여기, 여기다 이렇게 짜요. 여기다가 이렇게 버리고요. 자, 자, 그리고 요거를 뚜껑을 닫아요.
이 탄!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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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이제 이 탄도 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러. 세게. 더. 아빠가 눌러줄게.
좋아!
이거 봐. 이봐. 이봐. 이렇게 해서 젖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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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흔들어요.
잠깐만.
자, 자, 됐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 네 방울, 네 방울을
자, 내 방을.
자, 네 방울을 넣으세요.
네, 먹을.
잠깐만 잡고 있을게요, 아빠가. 자, 카메라에 보이게. 자,
카메라 저는 코로나 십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네 방울을 떨어뜨리겠습니다. 살살 조금 떨어뜨려서 한 방울, 둘, 셋, 넷, 또 한 번 더. 됐어요. 됐어요. 자, 여기다가 놓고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다 했으면, 자, 요거를 넣고 이걸 정리해서 이렇게 버려요. 자, 집어넣으세요. 정리해서 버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다 놓고 정리해서, 자, 이거를, 이거 봐.
아?
자, 자, 기다려요.
자, 보시면 C
자, 여기 선생님 요거 다 됐어요.
T
종이 작성 안 하셨어요?
아, 종이 작성해야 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K.
사십구 분까지 앞에서
네, 네.
자, PCR검사 검사 받았습니다.
자, 이거요. 아빠가 이름 씁니다. 신준서. 전화번호는 공일공 오삼일공 오일삼공. 이거는 아빠 생년월일은 이천
이치
이천오 년
오 년
이공공오 년 이월 이십팔 일 남자. 주소 송파구
삼팔구
또 마천
오천 오천로
마천로 육십일
구십일
몇길
나게
나길 육
육
백일동 삼백일 호.
백일호 갑니다.
방역패스형 음성 확인서 발급.
이제.